안녕하십니까? 대한민국 홍익인간 이선재입니다. 태권도 홍보대사이기도 하죠. 저는 최근에 하늘나라 저승을 갔다 오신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. 한동안 오랫동안 연락이 안 와서 저도 잊고 있었는데 전화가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아유 자리에 있다고, 저희 연구소에 자리에 있다고 했더니만 이제 오셨더라고요. 오셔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. 죽었다가 살아났다고, 저승에 갔다 왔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두 손에는 갈비와 오리고기를 사오셨더라고요. 저희 딸하고 정말 감사하게 또 저희 도반님과 같이 이렇게 같이 식사할 수 있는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서 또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수십 년 동안 많은 그 유물들을 이렇게 모으고 하신 분이세요. 근데 늘 항상 자기 옆에 이 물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은 보이지가 않았던 거예요. 그런데 죽음을 앞두고 돌아왔을 때 그 옥으로 만든 향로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그 옥 향로는 참 귀한 것이었는데요. 저도 사진으로 밖에 못 봤습니다. 그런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저승을 갔다 오니 이 옥 향로를 보면서 천부경을 보이게 했다는 거예요. 천부경. 하늘의 아버지가 내리신 경, 천부경. 이 천부경이 보였다는 겁니다. 전 정말 기뻤고요. 저도. 그래서 그 옥 향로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누게 됐는데, 뚜껑에 7마리의 용이 있었고요. 몸통에 2마리의 용이 있었고, 그 다리에는 사자의 발톱을 하고 있는 그런 옥 향로였습니다. 저도 그분이 그걸 보고 천부경을 느꼈다고 했을 때 정말 한 대를 탁 맞은 느낌이었어요. 이것이 구룡이거든요. 천부경의 그 천지인, 천극장, 지극장, 인극장에 있는 그 천극장의 7마리의 용이 바로 천상의 공부라고 저는 해석을 했고요. 그리고 이 몸통에 달려있는 2마리의 용은 우리 사람이, 인간이 사람이 됐을 때 결국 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지상세계의 그 물질 세계를 바로 이 다리 세계로 저는 해석을 했어요. 그래서 천부경의 천극장, 지극장, 인극장의 그 모든 것이 이 향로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같이 나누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이 향로라는 것은 그 향을 피워서 연기로 타서 없어지는 하나의 어떤 그 해탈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. 우리의 육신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한 줌의 재로 남는, 또 그 연기처럼 다시 영혼은 살아나고 육신은 없어지지만 영혼은 사라지지 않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는데요. 참 이 구룡 9마리의 용이 이 향로에 들어있더란 말이에요.
스님은 어디인가 분명히 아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나아지고 있다고 말씀하셨고, 그 천부경을 다시 한번 새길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고, 하늘과 땅과 사람의 이치가 바로 이 천부경에 들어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인지하고 깨닫는 그런 날이었고, 굉장히 우리 딸과의 또 그 나눔을 통해서 식사를 통해 같이 나눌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도 마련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요. 딸아이가 사실은 공부하는 걸 너무 싫어했는데 뒤늦게 공부를 시작하면서 이제 학부를 졸업을 합니다. 가을 학기에. 이제 내년 신학기에 대학원 공부를 시작하겠다고 합니다. 그런 딸과의 어떤 소통 시간을 만들어주신 우리 그 연구원님께 굉장히 감사드리고요. 삶과 죽음은 배지장 한 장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삶과 죽음이 같은 것이다 라는 말을 누군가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 죽음을 앞에 두고 천부경이라는 귀한 그 자료를 가슴에 담고 오신 우리 도반님을 보면서 저도 아주 큰 공부가 됐고, 바로 우리 하늘의 수 7, 우주에 우리가 남겨놓은 70%의 나 본체를 두고 온 것이고, 탁한 에너지 30%를 이 땅에 오면서 우리가 밝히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크게는 물질과 비물질의 그 세상을 천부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하나 깨우쳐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. 저희 천공 스승님께 이런 그 공부를 하면서 정말 그동안 제가 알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가르침을 받고 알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여러분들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. 저는 동대문에 위치한 낙산 성곽 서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많은 외국인들이 오고 가시지만 함께 사회 부모로서 많은 것들을 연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나눔의 시간과 또 차 한잔 마시고 갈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